뭐야, 어디냐 너?
21연승, 22연승인가.
나 로딩. 20년생. 나 왜 1등 만남 그래서 진짜 그때?
This is present for you.
이해가 안 가네? 아!
I'm rocking with you.
아웃을
왜 나왔고.
This is present for you.
떴는데.
야, 졌다, 야, 졌다가 빨리. 야, 이거 유다 해봐.
빨리 빨리 빨리.
응.
아,
소리 왜 이렇게 커, 이거 바다 소리, 씨.
잠깐만.
아?
촌이라.
아.
이래서 이제 22% 됐거든.
야, 씨발, 이거 바다 소리 개오져. 뭔 소리야? 이거 버그야? 바람 소리구나, 바다 소리가.
바닷소리. 그럼 그거 환경음을 좀 줄여. 들어와. 유튜브.
어,
100%.
아!
야! 아, 괜찮아 괜찮아. 이건 안 터졌어. 네.
야, 니가 저쪽에, 니가 저쪽에, 내가 이쪽에 할게.
아, 나 진짜.
<laughs>
아, 씨발, 뭐야, 왜 깔아, 했다가.
아! 야, 하지마 이거 씨. 하지마 하지마.
아, 나만 깔래, 나만 깔래.
안해 안해.
뒤질래, 진짜?
내가 안 해서 미안한데.
뭐, 근데 왜 터져, 이거?
야, 여기 있었는데요? 여기?
야, 내 거에도 터져, 이거?
그러지 않을까?
아닌데? 내 거 밟아도 안 터지던데.
이 C4에 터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C4 터뜨리지도 않았는데. 나 이 정도면 됐다.
아, 같이 하자.
아, 이제
뭐 하는데? 이런 것들 뭐 하는 건데?
내가 어떻게 알아?
짜!
완전 잘하네.
이 새끼 죽여.
아, 짜자!
이 새끼 죽여. 야, 마이크 바꿔봐.
됐다.
바꿔!
어!
상대방 못 만들어가지고 나는 아무도
씨?
아, 뒤질래, 진짜?
못하잖아.
야!
<laughs> 아니 근데 이거만 있으면 충분해. 그거까지 깔아가지고 씨.
<laughs> 아니, 니가 터뜨렸잖아.
<laughs> 그리
잠시만.
아!
으로 나와.
나 뭘 밟은 거야? 아니, 안 밟은 거 같은데, 아까?